말을 해야지.
우와.
이렇게?
네, 두 개. 네, 하고 있어요, 두 개.
그럼 이렇게 여기를 연결하면은 이 소리 들어가는 거야?
어, 들어가요. 그러니까, 예.
이거 껍질 이거 이렇게 찍고 이렇게.
예.
자, 이걸 하나 먹어보자.
어, 어.
근데 너 이거 먹지 마. 들어. 응.
아, 하나, 하나 잡숴보세요. 네. 어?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어, 먹어보고.
잡숴봐.
음,
음, 안 해도 돼?
아, 잘 들릴, 들릴 거야, 들릴 거야. 어떻습니까?
맛 표현을 해줘.
적자랑, 적자랑 갈비 베이스가 슴슴하게 박힌 게 여기는 또 롤집이에요. 정말 너무 맛있어, 정말.
평점 오 점 만점에 몇 점?
저는 사 점 팔?
왜 영 점 일 점 왜?
어, 영 점 이 점은 왜?
아쉬운 점.
웨이팅이 너무 길어요.
가격, 아, 웨이팅 때문에?
네, 그것 때문에.
가격, 가격 때문에 아니고.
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후하게 음식점 면에서는, 맛 면에서는 오 점 넘게 드렸습니다.
어 진짜 맛있나?
진짜로.
어,
음.
되게 이쁘게 나온다 이거.
저는 사 점 구 점이요.
유선 씨는, 예. 아, 사 점 구 점. 영 점 일 점은 왜, 뭔가요?
네, 영, 영 점 일 점은 가격이 조금 사악한 것 같고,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.
아,
아, 양이 조금.
네, 조금 아쉽다? 그래서 많이 먹게 되니까.
음,
그치만 맛은 너무 맛있어. 오 점.
음.
아, 오 점, 오 점. 네. 아, 감사합니다.
또 오세요.
네.
한번 찍고 저 음사 음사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.
음.
일단.
너무 맛있네.